하윤아 안녕, 엄마야. 하윤이 오늘 두 번째 생일이지요? 가만히 있어, 김학뽕. 뽀뽀뽀뽀뽀. 어, 엄마가 하윤이 많이 좋아하고 하윤이가 오늘 전까지는 너무 많이 아팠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요즘은 많이 안 아파서 엄마가 진짜 마음이 너무너무 좋아요. 그리고 하윤이가 말도 너무 잘하고 하윤이 너무 애교도 많고 엄마도 좋아해주고 아빠도 좋아해줘서 친구도 너무 사랑해줘서 너무 예쁜 애기예요. 엄마한테는 너무 예쁘고 김학봉 김학봉. <laughs> 그리고 엄마가 많이 사랑하고 유튜브가 없어져서 이거를 우리 하윤이가 아주 어른이 됐을 때 이걸 봤으면 좋겠다. 그치? 그래, 조용히 좀 하고 있어봐. 그리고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하윤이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. 안녕, 사랑해.